오늘 알아볼 것은 깡입니다. 3년 전 발매 당시에는 대중들에게 혹평을 받았던 깡이란 노래가 어떠한 이유인지는 몰라도 갑작스레 역주행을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훈, 가수로서의 예명은 비. 야, 우리 90년대생들에게 비는 그야말로 슈퍼스타였죠. 나쁜 남자, I Do, Rainism, 태양을 피하는 방법, 나오는 곡마다 메가 히트를 때려버리고 춤은 또 어땠습니까? 혼자서도 거대한 무대를 꽉 채울 정도로 타고난 퍼포먼서죠. 게다가 한류 열풍을 이끈 풀하우스에서 연기자로서의 기량을 내뿜기도 했습니다. 복동이 형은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또 대한민국 공식 미녀라고 불린 김태희의 남편이 되며 그야말로 모든 것을 가진 진짜 위너라고 불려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이죠. 그런 비가 지금 다시 한번 깡이란 노래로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와, 노래가 얼마나 좋길래. 빈틈없이 촌스럽고 끊임없이 어긋났으며 쉴 틈 없이 안타깝다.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박수를 받는다지만 진짜 싸버리면 어떡해.
오빠 하고 싶은 거 그만해. 춤이 개쩔어봐요. 가사가 좋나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불 꺼진 무대 위에 홀로 남아서 떠나간 그대의 목소리를 떠올리네. 12만 3,400원, 12만 3,400원. 아니 그럼 대체 왜 유명해요? 그니까 오늘 저와 함께 알아봐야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깡은 춤으로도 노래로도 그닥 대중들의 픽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의미로 인기를 얻고 있죠. 댓글 읽는데 노래가 너무 거슬리네요. 세로로 볼 땐 희극이지만 가로로 볼 땐 비극이다. 깡이란 노래 자체보다 깡에 달린 댓글들이 인기를 더 얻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댓글 맛집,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 격이죠. 깡의 댓글창은 한국인이 한번 비꼬면 어디까지 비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실험실입니다. 한국 영화에 기생충이 있다면 중국 음악엔 깡이 있다. 야, 그래도 칭찬해주자. 대중성은 몰라도 개성 하나는 뚜렷하게 표현하잖냐. 이딴 노래가 표절일 리도 없고. 야, 진짜 영어 자막은 추가하지 말자. 우리 선에서 묻자. 등등 꽈배기와 스크류바 종주국임을 몸소 증명해냈죠. 하지만 이런 조리돌림 폭격에도 불구하고 실제 깡의 인기는 어마어마합니다. 먼저 조회수로 볼까요? 저는 약 1년 전 유비리편 썸네일을 만들 때 깡을 들으며 작업했습니다.
아! 야, 깡 들어야. 야, 여러분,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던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엄복동을 만드는데 깡을 안 들었어? 아, 장난하나, 지금?
당시 조회수는 370만, 하지만 고작 1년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달성했죠. 심지어 이중 약 200만 정도의 조회수는 불과 일주일 만에 발생한 수치입니다. 이중 90% 이상이 오직 국내에서 발생한 조회수라고 하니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깡 챌린지라며 깡 커버 영상을 찍기도 했고, 심지어 놀면 뭐하니와 같은 지상파 방송에서도 깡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 보면 그 여파가 가벼운 건 아니라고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바람이 불었길래 깡이 이 정도의 인기를 끌게 된 것일까요?
초기의 깡, 그러니까 밈화가 이루어지기 이전의 깡에 대한 평가는 어떠했을까요? 사실 이때도 곡에 대한 평가는 지금과 별반 다를 바 없었습니다. 다만 밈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금보다 더욱 웃음기 뺀 채로 까이고 있었죠. 다시 말해 대중들이 선호하지 않는 망한 노래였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유비리 편 작업할 때 깡 왜 들었어요? 님 힙스터임? 사실 깡의 밈화는 생각보다 훨씬 더 이전에 이루어졌습니다. 일단 깡 인기에 부스터를 달아주었던 두 가지 요소를 보고 갈게요. 첫 번째, 유비리 자전차왕 엄복동 150억을 투자했지만 17만 관객에 그쳐 한국 폭망 영화의 새로운 획을 그은 작품이죠. 하필이면 당시 초기대작인 어벤져스 엔드게임과 비슷한 시기에 상영되는 바람에 더욱더 비교가 되고 아예 17만을 유비리로 표기하는 드립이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자세한 건 여기 참고하시고, 아무래도 영화의 주인공이 비다 보니까 비가 고기방패가 되어 온갖 조롱을 두드려 먹었죠. 때문에 영화 상영을 기점으로 지금까지도 깡 댓글에선 엄복동과 관련된 댓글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술 한잔 마셨습니다. 영화가 잘 안 돼도 좋습니다. 하지만 깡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여담이지만 전투기를 탔던 리턴 투 베이스, 자전차를 탔던 엄복동, 자동차에 탔던 차에타바가 연달아 폭망하며 비는 일단 걸어댕겨야 한다는 말이 나돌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깡 챌린지. 등신 같지만 멋있다라는 말이 있죠. 깡이 가진 정체불명의 매력에 빠진 이들은 깡이 메인 피드에 뜰 때마다 홀린 듯이 들어오고 급기야는 직접 검색해서 들어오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댓글을 보기 위해, 뮤비를 보며 웃기 위해, 아니면 진짜 노래가 좋게 들려서 등 여러 이유로 매일 출첵을 찍고 급기야 1일 1깡의 시대가 열리죠. 이 대세에 맞춰 깡의 춤이나 노래를 커버하는 흐름이 형성되고 대표적으로는 호박 전시현님의 1일 1깡 여고생의 깡 영상이 메가히트를 치며 깡 챌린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죠. 실제로 당시 깡 영상의 조회수 변동을 보면 꽤나 유의미한 변화폭이 보입니다. 이전 틱톡 연대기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이들이 참여하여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흐름은 곧 밈이 되기 마련이죠. 때문에 깡 챌린지 또한 깡 열풍에 boosting을 더한 것입니다. 이외에도 숨듣명, 결정적으로는 놀면 뭐하니에 등장하며 깡은 명실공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노래가 되었죠. 자, 이것들이 바로 부스터를 달아주었던 요소들입니다. 근데 이걸 바꿔 말하자면 부스터를 달아주었을 뿐이지 이건 깡 인기의 원천이 아니다. 즉 깡은 원래 인기가 있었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아니 초기부터 지금까지도 객관적으로 구리다 라는 분위기가 지배적인데 왜 원래부터 인기가 있었을까요? 본격적인 깡 열풍 한참 이전에도 그 비범함을 알아본 이들에 의해 이미 패러디 영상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깡의 몽키 매직을 입힌 깡 만능춤 혹은 라송과 깡을 mashup한 라깡 등이 있죠. 그럼에도 가장 직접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요인은 깡의 댓글 맛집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댓글 맛집, 해당 영상에 부여된 컨셉에 맞춰 온갖 드립이 터져나오는 영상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세이크엘님의 노동요, 침펄의 아마 그건 우리 잘못은 아닐 거야 커버, 저스트뮤직의 Workout 등이 있고, 해외에서는 소비에트 앤덤이나 알고리즘 편에서 말씀드린 공백 영상이 있겠습니다. 이 댓글 맛집들은 모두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여 밈화가 이루어지곤 하죠. 물론 댓글 맛집이니 재미있는 댓글을 보고 또 쓰기 위해서 조회수가 오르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 이 댓글 자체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유의미한 영향을 끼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유튜브에는 시청자 상호작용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말하자면 시청자들이 영상에 좋아요나 댓글을 작성한 횟수를 말하는 거죠. 이 지수가 높을수록 알고리즘에 의해 영상이 더욱 많이 노출된다는 것은 거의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많은 유튜버들이 댓글과 좋아요를 부탁하고 과거에는 좋아요를 누르고 메일 주소를 적으면 문상을 준다는 이벤트가 많았던 것이죠. 근데 깡은 댓글이 몇 개입니까? 11만 7천 개입니다. 막 댓글에 좋아요가 38만 개 찍히고 그런다고. 이 정도면 댓글에 실버 버튼 줘야지. 그리고 댓글 맛집은 떡밥이 식으면 으레 잊혀지기 마련인데 앞서 말한 UBD, 깡 챌린지 등의 요소가 boosting을 일으키며 신규 유저들을 끊임없이 유입시켜준 까닭에 단순한 댓글 맛집을 넘어 사실상 하나의 커뮤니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여파가 어느 정도였냐면 일간 뮤비 조회수 161위에서 5일 만에 145계단이 올라 16위에 랭크되는 그야말로 역주행의 표본을 빚어내었죠. 아, 17위 하지. 개아쉽다. 아니, 노래면 음악성이 좋아야지 이런 식으로 떠도 되는 겁니까? 골방에서 열심히 연습하는 아티스트들은 뭐가 되는 거죠? 아, 거참 되게 불편하시네. 깡은 인기가 있을만 해요. 깡의 인기는 이런 관점에서 봐야죠. 조금 뜬금없지만 여러분들 혹시 무서운 집이라는 영화 아시나요? 장르는 분명히 공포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쌍팔년도 감성의 포스터, 타이틀은 굴림체, 배우의 발연기,
아니 이게 뭐야? 뭐야 도대체? 죽어라!
어처구니 없는 귀신의 모습, 쓰잘데기 없는 장면 나열 등 뭔 이딴 영화가 다 있나 싶을 정도로 어이가 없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무서운 집은 사실 일부러 못 만든 영화입니다. 이 배우분도 실제로는 연극인이고 촬영 당시 연기를 너무 잘하려고 해서 감독과 갈등을 빚었다고 하죠. 이렇게 정교하게 설계된 엉성함은 오히려 인기를 얻는 요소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B급 감성 혹은 컬트적인 인기라고 부르죠. 깡이 딱 이런 상황입니다. 비의 입장에선 세상 정교하고 진지하게 만든 노래겠지만 우리가 보기엔 그냥 엉성한 한국 다람쥐인 거죠. 원래 제일 웃긴 상황이 자기는 웃긴 짓 하는 줄 모르는 사람들 볼 때잖아요. 앞서 말한 저스트뮤직의 Work Out이나 씨잼의 AO, 가수로 치면 숲투눈, 그리고 온갖 괴작 영화들이 컬트적인 인기를 끄는 이유와 같은 겁니다. 망가질 거면 애매하게가 아니라 제대로 망가져야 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지만 김장훈이 숲투눈이란 캐릭터를 받아들이고 괴작 더룸의 감독도 자신의 영화가 졸작임을 받아들였듯이 비 또한 깡에 대한 조롱을 정면으로 대인배스럽게 받아냄으로써 깡에 대한 장난스런 관심은 이제 진짜 관심이 되어 비에게 향하고 있죠. 말하자면 흑역사가 역주행의 역사를 만들어낸 겁니다. 정말 시대가 바뀌었다는 게 체감되네요. 이전엔 미디어에서 연예인을 만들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시기였다면 이제는 시청자가 인플루언서를 만들고 그것을 미디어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밈이 있다는 걸 부정할 수는 없을 거고요. 어쨌든 깡의 나비 효과로 우리 비오빠 떡상 기원!
나비 효과.
자, 여기까지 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비는 최근 인터뷰에서 연예인은 광대, 나를 더 가지고 놀아달라 는 대인배스러운 말을 했죠. 곧 있으면 준비한 프로젝트를 하나둘씩 공개할 예정이라던데 레인 이펙트, 깡, UBD로 이어지는 폭망 테크를 벗어나 이제는 정말로 화려한 조명에 비를 좀 감싸줬으면 합니다. 나 어렸을 땐 진짜 개멋있는 형이었는데 이제 좀 가보자 좀! 또 보죠.